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환영해요.
고마워요.
너 그런 거 있어.
그니까. 너무 처량해 보여. 막 젖었어.
애기가 옷도 안 입어서.
제대로 된 끼니 처음 먹어요.
웃기기.
웃기기. 쇼핑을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진짜로.
또 사러 나가고 있어요. <laughs> 근데 꽤 많이 샀는데 니토리 가서 조금 짜잘하지 않은 애들은 많이 샀는데 금액이 생각보다 괜찮았다. 그래서 생각보다 돈을 지금까지는 많이 안 쓰고 어느 정도 꾸려나가고 있다.
이번 누구세요? 너무 귀여우시다.
우리가 못 찾는 건 아닐 거야.
폼폼푸린만 없는 게 말이 되냐고. 귀여워. 하루땅. 오늘도 중고거래 하러 가는 중. 여기서 뭐해? 나랑 같이 집에 가자. 응.
이거 봐.
귀여워.
얼마야?
1,000원이지 않을까? 에반데? 스시로 왔어요.
저도 이걸 이제 먹어보는 드디어.
영상 찍자. 고마워요.
해봤습니다.
저도요.
이제 오픈까지 몇 분 남았죠?
あの頃からテラスハウスに憧れたっていうか、出たかったんでしょうね。見てても。
サービスセンターから自転車でご来園の皆様にお知らせいたします。
제트스키. 나 이거 진짜 잘 썼어.
호지차, 호지차.
아, 맛있지.